자, 지금 제 옆에는요, 풍년을 맞은 오늘의 특챔처럼 올 한 해 많은 결실을 거두는 아주 특별한 분이 와 계십니다. 우리 그런 말 있잖아요. 원조 많습니다. 원조 많은데 이분은요, 진짜 원조입니다. 트롯계 원조 아이돌 신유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네, 네.
자, 올 한 해 엄청 바빴습니다. 가수로서 그리고 심사위원으로 또 프로듀서로 정말 많은 한 해를 보냈다고 들었습니다.
음. 네. 예, 알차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바쁜 와중에 신곡까지 준비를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신곡 소개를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신곡 노래 제목은 러브스토리라는 곡이고요.
러브스토리.
조선시대의 실제 인물을 좀 담아봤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러브스토리 하면 아름다운 러브스토리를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제가 이번에 준비한 이 신곡은 좀 구슬프고 슬픈 러브스토리를 좀 담아봤습니다.
네네네. 아, 뭔가 이렇게 러브스토리 하면 요즘 이야기 같은데 조선시대로 넘어가고 또 의상도 그래서 한복을 입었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약간 좀 트렌디한 한복을 좀 준비해봤는데 제가 그 기사를 보면서 그 원희 엄마라는 그 기사를 봤어요.
네네네. 네네. 원희 엄마.
예, 그게 이제 조선시대에 이제 있었던 일들을 담은 일인데 그 글을 읽으면서 너무나 제가 그 가슴이 아팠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로 곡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래요. 아니, 이럴수록 저희가 더 궁금해지는데 사실 신유 씨가 자작곡을 앨범에 싣긴 했었어요.
네네.
그런데 타이틀곡으로 선보이는 건 이번이 처음 아닌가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제 싱어송라이터로서는 처음이고 요즘에 이제 후배들과 선배님들에게 곡을 좀 많이 주고 있습니다.
네. 네. 주고 있어요.
예.
기대되네요. 그 곡들조차도 기대가 됩니다. 자, 저희가 이 타이틀곡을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감상하면 좋을까요?
그냥 온전히 그냥 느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이 노래를 듣고.
굉장히 이 곡을 그냥 뭔가 이렇게 와 정말 잘하나 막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온전히 그냥 이 곡을 느껴주시면 아마 저의 그 메시지가 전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네. 그래요. 온전하게 여러분들도 함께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신곡 러브스토리 기대가 되고요. 자, 오늘 히든 트랙 무대도 준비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제 노래 중에 이제 미안해서 미안해서 준비했고요.
아, 좋죠.
네, 미안한 일이 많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네네네.
네.
아니, <laughs> 명곡이 많아요, 신유 씨는.
<laughs> 네.
근데 하필 이 노래를 숨은 명곡으로 선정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그 팬분들이나 이제 제 노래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들으셨나 봐요.
네.
그래서 차트에 좀 높게 올라가 있어서 이 노래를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올라와 있어서 좋습니다.
네.
자, 신유 씨의 히든 트랙 무대와 신곡 무대는 잠시 후에 공개가 됩니다. 여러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가시기 전에 다음 무대 멋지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트롯계 주목받는 신예입니다. 빈예서양이 준비한 무대입니다. 지금 만나보시죠.